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김화군 지방공업 공장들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이월 칠일 김화군 지방공업공장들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간부들인 조용원 동지, 리일환 동지, 박정천 동지, 김용수 동지, 김여정 동지, 김화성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현지에서 조선노동당 강원도 김화군위원회 책임비서 김명철 동지와 해당 공장 책임일꾼들이 맞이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 추진의 첫 해인 올해부터 각지에 본격적으로 새롭게 일도 세우게 될 지방공업 공장들의 구체적인 건설 방향을 확정짓기 위하여 시범적으로 꾸린 김화군 지방공업 공장들의 현대화 실태와 경영 실태, 공장별 건축 형식을 다시 한번 요야하러 현지에 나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식료 공장과 일용품 공장, 종이 공장을 돌아보시면서 실태를 구체적으로 료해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공장들을 돌아보니 김화군 지방공업 공장들이 현대적으로 일떠서 경영활동을 잘하고 있으며 제품의 질도 높아 국내 인민들의 물질생활 수준을 한 계단 높이는 데 실제 이바지하고 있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바로잡을 일련의 문제들도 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공장별로 생산공정 설계와 배치를 합리적으로 바로하지 못한 결점들이 적지 않게 있으나 이에 대하여 경제지도 일꾼들이 바로 보지도 못하고 똑똑한 일가견도 없이 대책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새로 제시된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을 김화군 지방공업 공장들처럼 기계적으로 모방하겠다고 하고 있는 것은 당정책을 대하는 태도와 잡돌이부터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식료공장을 비롯한 지방공업 공장들의 건축 설계가 공장의 특성과 용도에 맞게 실용적 견지에서 합리적으로 되지 못한 결함들이 적지 않다고 하시면서 산업 건물 설계와 관련한 구체적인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에서도 강조하였지만 지방공업 공장들을 건설하기에 앞서 물류기지 조성과 그 조건 및 보장 가능성에 대하여 잘 따져보고 경제적 타산을 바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다시금 강조하시면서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 추진에서 해당 부문들이 재고해 보아야 할 문제, 다시 심의하고 결정할 문제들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밝히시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방공업 공장들을 현대적으로 건설하고 생산을 활성화하는 것은 현 시기 지방인민들의 물질생활 보장에서 나서는 초미의 과제이자 혁명의 성격 문제, 정치적 문제라고 하시면서 지방공업 공장들을 건설하는 데서 지켜야 할 원칙적 요구들과 중요 과업들을 제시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올해부터 새로 건설하는 지방공업 공장들의 건축 형식과 현대화 수준을 김화군보다 더 높게 정할 것을 당중앙이 결정한 데 대하여 상기시키시면서 새로운 지방발전 정책 집행에서 김화군 지방공업 공장들의 현대화 경험을 기계적으로 답습하며 모방할 것이 아니라 혁신적이며 창조적인 자세에서 부단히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결점들을 극복하면서 책임성을 발휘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해당 시군의 구체적인 특성과 경제적 잠재력, 발전 전망성과 인구수 등 세부 조건들이 충분히 고려되고 과학적인 타산 밑에 지방공업공장의 규모와 생산 능력, 건설 부지가 설정되어야 하며 그에 기초하여 산업 건물 설계가 실용적 견지에서 개선되고 치밀한 건설 계획 밑에 집행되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김화군 지방공업 공장들을 돌아보시고 제품 분석실들을 규정대로 꾸리고 제품 검사 체계를 바로 세우는 등 품질 제고를 위한 사업에 지속적인 힘을 놓을 때 대한 문제, 기술자 기능공들의 수준을 높일 때 대한 문제, 물류 기지를 튼튼히 갖추고 생산에 필요한 원료를 책임적으로 보장할 때 대한 문제, 시군 지방공업공장 건설에 지출되는 자금 이용에서 지켜야 할 원칙적 문제 등 중요 과업들에 대하여 밝히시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김화군 지방공업공장들의 경영활동에서 나서는 과업들도 밝혀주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올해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의 정확한 집행으로 지방이 변하는 새 시대를 눈앞에 현실로 반드시 펼쳐놓음으로써 전망적인 십 년 목표의 첫 돌파구를 기세차게 열어제끼고 우리식 사회주의 제도의 우월성과 우리 당 정책의 정당성, 우리 국가의 무궁무진한 발전 잠재력을 힘있게 과시하여야 한다고 하시면서 모든 지도 일꾼들과 지휘관들, 군인 건설자들이 우리 당의 숙원 사업을 실현하기 위한 투쟁에 총분기하여 지방진흥의 위대한 대편역을 기어이 안아오자고 열렬히 호소하셨습니다.